너 경마장 출입 금지라며? 너의 아름다움에 말문이 막혀서. 너는 엠비티아이 검사하면 씨유티 나온다면서? Cute. 그거 알아? 잘생긴 사람 보면 기억을 잃는데. 그거 알아? 잘생긴 사람 보면 기억을 잃는데. 너! 그거 알아? 잘생긴 사람 보면 기억을 잃는데.
저기 괜찮으세요?
그거 알아?
어?
잘생긴 사람 보면 기억을 잃는데. 어. 그거 알아?
혹시 전현무 선배님 아세요?
알죠.
용암이 굳으면 현무암. 그리고 장준님도 현무암?
그렇군요. 그 오리가 얼면 뭔지 아세요?
아니요?
언덕.
아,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으면 뭔지 아세요?
높은 곳에서요?
네.
아니요.
하이에나.
와, 또 있으세요?
또요?
네.
다음 기회에.
아쉽다. 제가 듣기로는 예전에 친누나 입에 풀칠을 하셨다는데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되게 호기심이 많은 아이, 지금도 그러신가요?
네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도 그래요. 이거 한번 만져보고 싶어. 아, 뜨거워.
아, 또! 안 된다고 했는데.
네. 해야지 직성이 좀 풀려요. 예, 예.
아, 좀 직성이 풀리셨나요?
아, 좀 풀렸어요.
아, 다행이에요.
예.
오, 소리 잘 나네요.
그럼요.
오.
음, 그렇습니다.
아, 들고 하신. 진짜 뜨거워요?
네, 근데 적당히 미, 미연입니다. 아, 미열입니다. 네.
아, 아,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그렇게 안 뜨겁습니다. 네. 미적분은 많이 봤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만약 미적분이 이제 시즌이 종료가 되면은 저도 노리고 있거든요. 뭐 장도리 막 이렇게 해서 장준이의 뭐 도른 이야기 막 이러는 거 해서 기획안을 저도 정리 좀 하고 있어가지고.
장돌이 뭐예요? 우와, 되게 큰 그림을 그리시는.
그럼요, 그럼요. 예.
어, 어쩐지 질문을 드리는데 막 술술술 나오시더라.
그럼요, 그럼요. 뭐 이름도 지금 한 대여섯 개 있어요. 막 장성규 막 이렇게 해서 장준이의 성공 이야규, 예, 막 이런 거.
많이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무서우신 분이 오셨네.
그럼요.
장준님, 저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네. 그 뭐죠?
짠!
어, 거짓말 탐지기 질문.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나는 사랑보다 멤버와의 의리가 더 중요하다.
Yes.
오!
그럼요.
진실이네요.
아, 진실입니다. 예.
오, 그럼 바로 다음 질문, 아, 더 하실 말씀이.
아니, 없습니다.
아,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가볼게요.
네네네.
그룹 내에서 내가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그럼요.
오.
예. 나는 진실인데 왜 앞에서 이렇게 웃으시지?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래요.
오!
어, 골든차일드 멤버 중에 그러면은 저보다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멤버가 있으신가요?
좋아하시네요. 아니요?
그쵸?
네.
예. 감사하십니다.
네.
예.
<laughs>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아유. 네네네.
나는 현재 소속사에 뼈를 묻겠다.
묻어야죠.
아, 진짜요?
예, 제가, 저는 그게 있어요. 이, 저를 구제해주신 이 회사에는 은혜 갚은 구렁이도 있듯이 반드시 뼈를 묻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아!
<laughs> 이거 찍으시는데?
원래 촬영 카메라 빼고는 찍으면 안 되지 않아요? 미연 씨는 안 해보세요?
저요?
네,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럴까요?
아, 질문이 여기 또 준비돼 있네요. 나는 미적분을 골든차일드 이장준에게 넘겨주고 싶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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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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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기서 이제 아니다 해서 진실이 나오면은 자리를 지키시는 거고, 아니다.
아, 아, 아니다!
제발, 지, 전기, 전기.
무서워, 뭔가. 봐봐요!
아, 저는, 저는 장, 장도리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잘 되네. 아, 장도리로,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네. 장준님, 이거 되게 골프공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어, 그렇네요.
그쵸? 그럼 같이 골프 치러 가볼까요?
어, 지금 바로요?
네, 지금요.
오, 좋습니다.
골프킹 월드 투어.
먼저 홀 하나를 연습해 봅시다. 어허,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이 빨간 바늘이 초록색일 때 짜세!
오. 아, 오!
자, 완벽해요. 완벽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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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갔는데!
에이, 에이.
헉, 너무 아쉽다.
이거 퍼팅이죠. 예, 퍼팅으로 해서 이 화살표가 홀에 갈 때, 자, 가보자고!
네. 음.
어, 알바트로스.
아, 알바트로스. 예. 자, 이제 일 대일 대전에서 당신의 행운을 시험해 봅시다. 어, 희수씨 오셨네, 희수씨. 아니, 안녕하세요. 어, 매너 좋으시네요.
어, 인사를 하시네. 인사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제 에베베베 이런 거 없나요?
<laughs> 그러면 매너가 아니지 않아요?
아,
저희 같이 대결해볼까요? 일 대일로?
어, 좋아요.
네. 제가, 제가 누구죠?
본인, 본인이 이쪽.
쌍둥이인데. <laughs>
어, 그러게요. 어, 저 먼저네요. 한 요쯤, 아, 오버파워죠. 예, 이쯤에서 짜스, 아, 아, 살짝 비껴나가는데?
아, 어, 날씨가 좀 흐려졌네요.
어, 그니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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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니? 페어웨이. 아, 이거.
알겠습니다. 아, 너무 빨라. 헛!
어!
잘했는데?
어, 완벽해요 라고 하시는 거 보면은 저랑 비슷하게 오신 것 같은데?
게, 계속 비슷한데요?
저랑, 저랑 완전 비슷하게 계세요, 지금.
그러게요.
가보자고!
완벽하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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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넘어갔다.
어!
아이.
어떨까요?
어? 저보다 더 나으신 것 같은데?
어! 아, 넘어갔네요.
바람이 지금 또 이게 분다네요. 이렇게 해서 톡! 완벽해요. 어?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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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요! 아, 아이고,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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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튕겼어, 튕겼어!
아, 왜 튕겼어? 왜 튕겼어? 아, 이거.
아이고, 아쉽네요.
아, 이거 캐디분이 채를 잘못 주신 것 같은데?
더 해보겠습니다. 헛! 네. 뭐야, 왜 조금만 갔지?
아, 이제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글? 근데 저도 이번에 넣으면 동점 아니에요?
어, 그쵸. 같은 거죠. 같은 거죠.
그죠?
예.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넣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요?
예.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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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 어? 어머? 넣으셨네?
이글!
나, 아, 근데 재밌네요. 그쵸?
네, 재밌는데요?
어, 용어도 되게 많기도 하고 채 종류도 되게 많은데 게임으로 하면서 미리 익히고 실전에 들어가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응. 응. 장준님, 멍 때리셔야죠.
예. 아, 예. 골프 했더니 아, 피곤하네요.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네.
저를 킹받게 해주세요.
싫어요.
어, 어, 킹받는데? <laughs> 네, 저는 약간 잘 킹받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킹 받으셨죠? 아, 그래요? 장난입니다.
신체 부위 중에 한 가지를 추가할 수 있다면 뭐를 추가하고 싶으세요?
저는 입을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요.
<gasps> 왜요?
더 말을 많이 하고 싶어요.
<gasps> 와, 입이 하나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요?
네.
아유, 뭔 소리예요. 지금 얼마나 이렇게 정적인 방송에서 말 덜 하고 있는데요.
아, 진짜요?
네네네네.
<gasps> 많이...
많이 지금 캄 다운 시킨 거예요.
아. <gasps>
이따 가서 카니발에서 문 열고 소리 지르면서 갈 거예요.
장준님, 저와 멍을 때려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멍이 이 뇌 휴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제대로 휴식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멍을 혹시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Healing and killing.
킬링은 왜?
미적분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의 타임을 킬링했지 않습니까?
와, 정말 말씀을 잘하시네요.
그럼요. 이걸로 먹고 사는데요. 뭐.
<laughs>